최근 뉴스 가운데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했던 뉴스가 하나 있었죠. 한 구조대원이 대형 화재 현장에서 끝까지 남아 사람들을 구하고 마지막에 가장 늦게 나왔다는 소식이었죠. 그래서 소방관의 인터뷰 가운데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두려웠지만 누군가는 끝까지 남아있어야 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말한 이유는 사람을 살려보겠다는 사명 때문이었겠죠? 그랬을 겁니다. 위험과 공포가 가득한 현장이었지만 그는 끝까지 자리를 지켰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요? 참 용기가 대단하다. 그죠? 이런 어떤 말들을 해요. 그런데 동시에 우리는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우리는 늘 그렇게 돼요. 나라면 그 상황에서, 그 위험 속에서 끝까지 있었을까? 말로는 쉽게 할 수 있지만 막상 그 자리에 서면 우리 마음은 흔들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 속 베드로가 그랬어요. 그는 누구보다도 뜨겁게 주님을 사랑했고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베드로가 넘어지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를 정죄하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베드로 뒤편에서 오히려 연약한 베드로를 붙드시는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3장은 예수님께서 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며 섬김을 가르쳐 주셨죠. 그리고 곧 돌아올 배신과 고난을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런 주님의 말씀에 제자들의 마음은 불안이 가득했죠. 왜 불안했어요? 도대체 주님이 어디로 가신다고 하시는 말인가?
주님이 왜 가신다고 얘기를 하지 지금 이 시점에서? 그리고 주님 가시면 우리 뭐가 되지? 이런 생각이죠. 두렵죠. 왜요? 주님을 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갔었는데 주님이 떠나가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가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이죠. 베드로는 늘 앞장서는 제자였어요. 불같았죠. 그러나 그 열심 속에는 아직 자기 확신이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 밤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우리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참된 길이 무엇인지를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의 믿음을 통해서 은혜 받고 우리 삶에 적용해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서 언제나 즐겁게 믿음 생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는 사랑은 컸어요. 그러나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 36절입니다. 시작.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오리라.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먼저 주님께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 속에는 주님을 떠나고 싶지 않은 베드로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함께 가고 싶은 사랑이 담겨 있는 거예요. 베드로의 그 불같은 성격 속에 이런 것이 녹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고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내 목숨까지라도 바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주님은 이런 베드로의 열심과 그의 상태를 더 정확하게 아셨어요. 마음은 뜨거웠지만 아직 영적으로 단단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을 바라보고 빠졌던 사람, 그리고 변화산에서 담대했지만 고난의 길 앞에서 흔들릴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어요. 아직 단단해지지 않은 그 믿음이었죠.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사랑은 있었지만 아직 준비되지 않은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인간의 용기는 환경이 바뀌면 쉽게 무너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자기 힘에서 나온 결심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은혜 받으면 다 할 것처럼 이야기하죠? 똑같은 거죠, 뭐. 베드로가 이렇게 됐어요. 주님 곁에서는 담대했지만 어둠과 위협 앞에서 작아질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 모습을 주님은 먼저 아셨다는 거예요. 제 베드로가 내 목숨까지도 바치겠습니다. 그 내면에 아직 준비되지 않은 베드로의 마음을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와 다르지 않죠. 예배당 안에서는 주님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또 기도하며 회개할 때는 눈물을 철철 흘리지만 삶의 현장에 나가면 걱정과 두려움이 더 크게 느껴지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베드로를 욕할 게 아니죠. 아이, 나쁜 놈, 이렇게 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넘어지는 사람들 보면 아우, 어째 그래 권사가, 아이 집사가 어째서 저래, 집을 못 샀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우리는 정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모습이 되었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을 드러낼 수 있으시냐는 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이런 대답을 한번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오늘 대예배, 예배 시간에 가지 말면, 안 가면 내가 100만 원 줄게. 그럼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100만 원을 발로 걷어차고 나오실 수 있겠어요?
아멘.
아멘 되어죠. 이게 믿음이 훌륭하죠. 우리 전사님 뭐 보통 믿음 아니죠. 여러분, 다 갈등하게 돼요. 아니, 100만 원 아니라 10만 원 준다고 그래도 돈이, 현금이 눈앞에 딱 있으면요, 쉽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 모습이에요. 그래도 주님은 책망하지 않으시고 지금은 안 된다. 그러나 후에는 따라오리라고 말씀하고 기다려 주신 겁니다. 이 말씀은 주님이 거절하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부족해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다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그 사랑의 음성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믿는 믿음이죠. 우리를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주신다는 그 사랑의 음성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강해지겠다고 애쓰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곁에 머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강해지려고 하지 마세요. 인간의 육신은요, 강해질 수가 없어요. 보통 강해져서는요, 안 됩니다. 여러분, 세상 앞에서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은 비로소 조금씩 조금씩 자라게 돼요. 주님 떠나면요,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제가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라는 고백을 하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직도 베드로는 결심은 뜨거웠지만 자신의 힘을 의지했어요. 베드로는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는 말씀을 듣자 더욱 강하게 반발하죠. 말하는 거를 넘어서 반발하는 거죠. 본문 37절입니다. 시작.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베드로의 이 고백을 망설임이 없이 나온 거죠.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그냥 36절에서 내가 나를 못 따라온다라고 하니까 바로 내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조금도 계산하지 않고 조금도 달리 얘기하죠. 조건도 달리 세운 것이 아니에요. 베드로는 정말로 목숨까지 드릴 각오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때 당시 이 믿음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죠. 그렇죠. 우리 은혜 받으면 제가 할게요. 의심하지 않아요. 그때는 그 마음이 있었어요. 진짜로 그 마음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를 쉽게 비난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의 말은 거짓말이 아니라 진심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문제는 사람의 크기가 아니라 의지하는 방향에 있었던 겁니다. 그는 주님의 능력이 아니라 자신의 용기를 더 믿고 있었습니다. 나는 절대 넘어지지 않아. 나는 다른 제자들과 달라. 이런 자기 확신이 베드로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모습도 그렇죠? 그러나 인간의 결심은 상황이 바뀌면 쉽게 흔들립니다. 삶의 두려움이 밀려올 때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서 있느냐가 문제죠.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서 있어요? 어려움이 닥치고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고 지금 당장 문제가 될 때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향해 있습니까? 아니면 문제 앞에 서 있습니까? 그 방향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많이 그러죠. 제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죠? 수없이 많이 했던 여러분의 대답이었죠. 제가 잘 감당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극한 시련이 오면 결국 지치고 쓰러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주님은 완벽한 결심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도움을 구하는 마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길은 결단의 크기로 가는 길이 아니에요. 믿음의 길은 내가 얼만큼 큰 결단을 하느냐 이것이 아니라 주님 손을 붙드는 깊이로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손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럴 때 비로소 넘어지지 않는 걸음이 시작될 겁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실패를 아시면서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뜨거운 고백을 들으신 후에 조용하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38절입니다. 시작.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은 책망이라기보다 이미 알고 계신 사랑의 시선이었던 거죠. 이미 베드로가 부인할 거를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주님은 이미 미래를 정확하게 이렇게 아시는 분이에요. 몇 시간 뒤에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뜰에서 사람들의 눈빛과 위협 앞에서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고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목숨까지 바치겠다고 장담했던 사람이 아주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습이죠.
우리 모습이 이렇죠 뭐. 여러분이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은 다른 말 할 수 있겠어요? 내가 알아. 그래, 나 예수의 제자야. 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어요? 잘못하면 지금 그렇게 믿고 있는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데, 죽기 직전인데 지금 잡아 죽이려고 사람들이 욕하고 때리고 침 뱉고 난리를 하고 있어요. 아마 여러분 베드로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거리요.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이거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에요. 주님은 이 실패를 미리 아시면서도 베드로를 제자의 자리에서 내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알면서도 그냥 베드로에게 제자의 자리에서 뭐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데. 책망 대신에 기다리셨어요. 포기 대신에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물으십니다. 사랑의 주님이죠. 그죠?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배신 세 번 했는데도 죽이지 뭐. 말 그대로 맞습니다. 죽이지 뭐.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저도 예수님을 모를 때 어머니하고 심하게 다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다투다가 이제 풀어야 되잖아요. 다투고 난 다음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싸움은 할 수 있어요. 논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이 더 중요해요. 그런데 아유, 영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좀 풀어야 되겠는데 이제 좀 미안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풀어야 되는데 도대체 생각도 안 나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엄마 눈 떠봐. 그랬어요. 그랬더니 왜? 그러더라고요. 이제 아직 안 풀렸다 이거지 뭐. 흙 넣어주려고 그래? 왜요? 어머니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흙 넣어주려고? 눈 떠봐 그래. 그러면서 이제 풀었어요. 웃고 서로가. 이렇게 사랑의 주님은 세 번의 부인을 세 번의 회복으로 덮어주신 거예요. 베드로를. 여러분, 이 베드로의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회개의 눈물 이후에 베드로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됩니다. 두려움에 숨던 베드로였는데 오순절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어요.
주님은 실패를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너 실패했으니까 오늘부터 제자 끝. 너 안 되겠어. 이제 끝났어 너는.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판단하지 않으시고 다시 돌아오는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회복 이후에 돌아오는 마음이죠. 혹시 우리도 넘어졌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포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으신가요? 네. 나는 안 된다며 뒤로 물러서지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면서 그래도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실패보다 더 큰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넘어짐보다 더 강한 것이 주님의 붙드심이에요. 그러므로 다시 일어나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을 붙드는 사람은 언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주님의 손을 붙드실 자신 있으세요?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의 손을 붙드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처럼 눈물 뒤에 회복은 이 회복을 경험하시기를 바래요. 꺼야 되겠어요. 너무 많이 울려. 그게. 예. 아유, 훨씬 나아요. 계속 잡음이 있어서. 베드로처럼 눈물 뒤에 회복을 경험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복이 회개의 눈물 뒤에 회복이 따라와야 되죠. 회개는 했는데 회복이 따라오지 않으면 그 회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회개를 하고 난 다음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담대하게 전했어요. 이런 회복이 있어야 돼요. 회복이 없는 눈물은요, 사실은 가짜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주님 전에서 울고불고 난리를 했어요. 근데 회복이 안 돼. 그럼 그 눈물은 감정의 호소였던 거예요.
여러분, 언제 억울하고 이갈리고 한축나고 주님 전에 나오면 눈물 나요, 안 나요? 눈물이 나요. 끊임없이 울어요. 왜요? 감정의 호소죠. 이 감정의 호소는요, 회개가 아니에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 감정에 복받쳐서 우는 것을 회개로 잘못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아요. 회개를 하고 나면요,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바뀌는 거예요. 이 회개를 한 것을 다시 안 하기 위해서는 반복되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이 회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복받침으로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회개했다고 그래요. 그런데요, 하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상담을 하는데 어떤 내용을, 그 청년이 이야기하는 내용을 들려줘요. 제가 그래서 그랬습니다. 글 잘 쓰네요. 하나도 안 바뀌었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렇답니다. 여러분, 감정으로 이렇게 글을 쓰는 거, 감정으로 회개하고 눈물 흘리는 거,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그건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도 변하지 않아요. 오늘 사랑했지만 연약했던 베드로, 결심했지만 넘어졌던 베드로, 그러나 결국 주님의 손에 붙들려 위대한 사도가 된 베드로, 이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에 나온 우리는 믿음이 좋고 강해서 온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이 너무 그리워서 오신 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치고 흔들리고 눈물 때문에 나온 거죠. 주님은 이런 우리에게 지금은 부족해도 괜찮다, 후에는 따라오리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이 약속 붙들고 다시 일어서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